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은 하이브리드 차량이 거의 시초라고 봐도 무방한 현대사의 쏘나타 하이브리드 연비 괴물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오늘 준비한 차량 프로필 간단히 정리해드리면 현대사에서 출시되는 YF쏘나타 모델인데, 그게 이제 하이브리드로 출시가 되면서 이렇게 앞에 그릴만 조금 변경된 YF 하이브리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차량 연식은 2012년식의 12년형으로 출시된 차량이고, 얘가 연비가 공식 연비만 21km 찍혀 있습니다. 그런 거에 비해서는 주행거리 굉장히 짧게 타고 들어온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연비도 좋고 잔고장도 없고, 그리고 외관상 보여지는 것도 그렇게 구형틱하지 않은 차 찾고 계시던 분들, 더군다나 금액대 한 600 선으로 괜찮은 국산 중형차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충분한 메리트를 보실 거라 생각하고요. 차량 성능 기록부상으로는 교환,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판정받은 차량에다가 오일류 한 방울도 새지 않습니다. 완무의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 렌트리스, 영업용 이력 들어가지 않는 개인이 운행하다가 입고된 차량이라는 점 한 번 더 강조드리도록 하겠고요. 거두절미하고 해당 차량 구매하실 수 있는 금액 차량 대금만 650만원, 600만원 중반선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외관 실내 꼼꼼히 살펴보면서 이 차가 650에 값어치가 있는지 아니면 정말 괜찮은 조건으로 나온 건지 샅샅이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일단 전면부 디자인 보시게 되면 YF 쏘나타는 여기 슈퍼맨 빤스처럼 이렇게 삼각형으로 세 줄 그릴이 들어가는데, 이 차량은 밑으로 그릴이 조금 오묘하게 들어가면서 여기에 한 줄 띠 들어가면서 가운데 하이브리드라는 차량을 알리는 파란색 현대 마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양쪽으로는 순정 제논 램프 포함해서 주간주행등까지 오묘하게 또 이렇게 꼬부랑꼬부랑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라이트 부분에는 백화 현상이나 깨짐 까짐 없이 너무나도 선명한 라이트 현재 유지 중이고요. 밑으로 안개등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색상이 호불호가 많이 안 갈리는 이제 선호도 꽤 괜찮은 흰색 바디로 무난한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에 본네트나 저기 썬팅 부분도 지금 들뜬 거나 이런 거 없이 전면부에는 특이사항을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차량이라는 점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측면부로 넘어왔고요. 일단 측면부에서 확인해 볼 거는 휠기스, 그리고 타이어 잔량 뭐 이 정도, 그리고 이제 바디 쪽에 기스 정도인데, 일단 휠 쪽으로는 짜잘짜잘한 주차 기스 정도는 확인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중고차니까 운행상 지장이 없으니까 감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타이어 트레이드는 약 60에서 70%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뭐 향후 1년 이상은 충분히 운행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사이드미러 측면부에는 이렇게 시그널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면서 파손되거나 기스 없고요. 그리고 여기 운전석 쪽 도어 캐치 옵션 포함하고 있고, 바디 쪽 라인에는 문콕 기스 전혀 확인되지 않고 깨끗하게 아주 상품화 이쁘게 해놓은 모습까지 확인해 주시면서 바로 뒷모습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후면부로 넘어오게 되면 일반 YF 쏘나타랑 차이점이 일단 먼저 하나 말씀을 드리면, 이 테일 램프가 하이브리드 차량은 다 투명하게 보이는 그런 디자인으로 나오기 때문에 여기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또 얘 하이브리드가 장미꽃처럼 진짜 이쁘장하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요거는 디자인 참 잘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 뒤쪽으로는 YF, 오른쪽으로 하이브리드란 레터링 포함하고 있고요. 뒤쪽 옵션은 이제 후방 센서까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트렁크 수납 공간은 이제 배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완전 풀로 다 사용은 못해도 그래도 뭐 골프채 하나라든가 유모차 하나는 거뜬하게 들어가고도 또 남는 공간성 보여주고 있고, 트렁크도 관리를 좀 하신 것 같아요. 뭐 곰팡이 냄새라든가 다른 특이사항 같은 거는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네, 마지막 차량 측면부도 카메라 화면에 쭉 담아주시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바디 쪽으로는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문콕, 스크래치 찾아볼 수 없이 상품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시면서 실내 들어가서 실용적인 옵션 또 뭐 있는지 살펴봐 드릴게요. 네, 운전석 옵션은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그리고 운전석은 원터치 오픈 개폐 가능한 파워 윈도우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은 이렇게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요추 조절 버튼 포함하고 있고, 계기판 밝기 조절 버튼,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확인해 주시면서 오토라이트랑 전방 안개등 들어가고요. 그리고 핸들 왼쪽 부분으로는 미디어 부분 제어할 수 있는 버튼하고 이렇게 블루투스까지 호환을 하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밑으로 트립 컴퓨터 조절하는 버튼까지 만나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토탈 키로수는 16만 킬로대를 유지 중인 차량이기 때문에 연간 16,000 정도 주행했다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이쪽으로 순정 버튼 시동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ECM 기능 포함된 하이패스 룸미러 순정입니다. 앞쪽으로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핸드폰 거치대는 뭐 사제로 장착을 해놓으신 것 같고, 그리고 당연히 아까 여기 핸들 리모컨에 블루투스 들어간다고 했기 때문에 이 차량 블루투스 지원을 하는 차량이고요. CD 플레이어, 그리고 위쪽으로는 전자시계 들어가 있고, 밑으로는 미디어 부분 제어할 수 있는 버튼들하고 조그만 화면 하나 들어가면서 full auto dual 공조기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이쪽으로 수납 공간, 어휴, 이만큼 들어갑니다. 이만큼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 시거잭이 두 발 들어가고요. AUX랑 USB 포트 만나보실 수 있고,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은 이렇게 열선 시트가 2단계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키는 신차 출고 시 받았던 두 벌 모두 다 보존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여기 다시방 보시면 책자까지 다 이렇게 완벽하게 보존을 해놓은 모습까지 확인해 주시면서 옵션 사항은 다 설명드렸고요. 주행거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연간 약 16,000 정도 주행을 했어요. 근데 얘는 무려 연비가 공식 연비만 21km, 어마무시한 녀석인데 연간 16,000밖에 못 탔다. 차량의 연비를 비교해 봤을 때 엄청 조금 타고 들어온 차량이다 봐주시면 되겠고, 시트 상태도 보시게 되면 어디 터지거나 찢어진 거 없이 그냥 약간의 사용감, 주름 정도만 확인이 되고 있는 상태라 전차주분이 차량 그래도 조금 관리를 하시면서 운행하셨던 분이 타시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차량이었습니다. 마지막 나가서 차량 총평하고 리뷰 마치도록 할게요. 네, 오늘 저랑 같이 살펴본 차량 현대사의 연비괴물 하이브리드의 최초 모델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차량 같이 한번 리뷰해봤는데, 이 정도 컨디션과 사고도 전혀 없죠. 더군다나 렌트리스 영업용 이력도 들어가지 않고 외관 상태도 실내 상태도 보존 상태가 너무나도 좋고, 그리고 엔진하고 미션이 정말 특이사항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연비 좋고 잔고장 없고 특이사항 별로 없는 선호도 높은 화이트 바디 사용하는 그런 국산 괜찮은 중형차 찾고 계셨던 분들한테는 진짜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일 것 같고요. 해당 차량 판매 금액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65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차량 정확한 등급은 프리미어 등급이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YF 하이브리드 차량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해당 차량에 대한 추가적인 문의사항, 구매 문의, 비대면 탁송거래나 전액 할부 문의, 갖고 계신 차량 판매하면서 구매하시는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 업무는 저희가 또 무료로 진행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차 관련된 어떤 문의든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메리트 있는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